공무원 내비게이션 최영준의 이팀입니다. 오늘 어근은 땅 또는 낮은 어근이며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인간, 흄, 험이 다 이 단어고요. 우리 인테리어, exterior가 다 이 단어 되겠습니다. 참고로 OM은 저주에 관련된 용어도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들어갑니다. 469번. 먼저 이 영어는 abominate에서요. 매우 혐오하다, 증오하다, ing일세가다인데 두 가지 어근을 보시면 됩니다. OM은 인간으로서 인간을 멀리하다 하시면 되고 또한 OM은 저주니까 저주가 멀리 가다 하니까 좋아할 리가 없겠죠. 혐오하다, ing일세가다, abominate인데 그러면 가장 기본되는 유사단어가요. detest, hate, 그리고 dislike인데 이 단어는 할 필요는 없습니다. 좌우에 제가 두 단어 가르쳐 드리기로 하고요. OM 하면 제가 방금 저주의 개념이 있기 때문에 길조의 반대말 저주의 omen, 666 적그리스도 하면서 영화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형용사가 ominous, 불길한 징조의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되되 좌우의 공무원영어 기출문제 AB 부정 허는 느낌이니까 abhor 또는 disgust, ing일스가다 혐오하다는 뜻인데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문제는 LOATH, loath. 이 영어는 구급에는 출제된 적은 없습니다만 대학편이니까 텝스 영어에 자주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인데요. 먼저 이 영어 설명해 드릴게요. loath는요, 어근이 성서, 구약성경, 출애굽기, 민수기, 자 죄송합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민수기 이 영어에 나오는 영어인데 loath 자체가 말입니다. 당연히 아주 싫어하다 혐오하다는 뜻인데 너무 어려우면요. 이 영상을 한번 보십시오. 유튜브에 있던데요. 고양이가 cucumber, 오이를 보면 너무 ing일세고 싫어합니다. 영상을 통해서 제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 Abominate, abhor, detest, hate, loathe, loathe, dislike 이런 이미지를 통해서 해보시면 되는데 영상을 조금 더 구경하시면서요. 2017년도 국가직 구급은 이런 영어가 나왔구나. 반대말은 좋아하는 이 뜻도 제가 다음에 놓을 때 다시 한번 주고받는 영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잠시 감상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2017년도 Stop Asian Hate. 자, 최근 영어죠. 그쵸? Asian의 혐오를 중단하라. 이런 이미지 생각하면서 detest 같은 영어 2번 되겠네요. 그러면 1번, 3번은 기본 영어 defend 방어하는, confirm 함께 단단하다니까 확언하는, 확증하는, 확신하는, abandon 정도하면 되겠네요. 버리다, 단념하다, 포기하다. 다음 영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70번. 이 영어는 2019년도 지방직 9급의 출제 문제인데 hume은 영어에서 땅이니까요. exhume 하면 땅을 바깥으로 파내다니까 시체다, 문화유적지를 발굴하다, 파내다 이 정도 하시면 됩니다. 반대말은 매장하다는 뜻이겠죠. im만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러면 유사단어가 여러분 이 영어는 필요 없고요. hollow부터 제가 한번 해볼게요. hollow 이 영어는요 일상용어로 텅 빈 뜻이고 그리고 우리 시사용어로서 아침을 드셨나요? 아, 저는요 아침을 먹지 않지만 지금 속이요 공복인 상태입니다 할 때 이 단어 씁니다. hollow. 자, 그래서 텅 빈, 속이 빈, 공복 상태고요. 동사로 넣을 때는 땅을 파다 할 때 쓰는 표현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알아두되 좌우로 한 두 단어 보겠습니다. 같은 영어가요. cave가 영어에서 동굴이니까 excavate, 발굴하다, earth에다가 um만 갖다 붙이면 됩니다. 그러면 선행학습과 반복학습을 제가 해볼게요. 544번 접도인데 exhume과 같은 말이 excavate, cave는 영어에서 동굴입니다. 흙을 밖으로 파내다니까 자, 여기서 뭡니까? 2번 정도 알아두세요. 뭐뭐를 파내다, 발굴하다는 뜻인데 같은 영어 exhume 그리고 제가 방금 공복 상태의 텅 빈 동사로 놓을 때는 뭐뭇을 파내다는 뜻이니까 hollow 이렇게 봐두시면 돼요. 그리고 상식으로 말입니다. 우리 굴착기 있죠. 공사 현장의 굴착기가 excavator 되는데 이런 상식 용어도 알아두면 제가 여러분한테 좀 뜬구름 없이 재밌게 가르치는 건데요. 그러면 2019년도 지방직 9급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는 제가 굴착기에서 여러분한테 이미지를 여러분 까먹지 않도록 했는데요. excavate 같은 영어는 exhume이니까 정답은 1번 되겠네요. 그리고 2번, 3번, 4번 중에서 4번이 여러분 복하네요. 2번 packed는 꽉 찬, 들어찬 뜻이고 erase는 문서 등을 제거하다 여러분 영어입니다. 4번에 celebrate인데 제가 셀러가 영어에서 민첩하다 했죠. 경찰 단독 문제인데 celebrate는 연예인을 좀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민첩한 기민한에서 유명한 저명이 있는 이렇게 해줬으니까 여러분 4번 정도를 좀 조심하면 되겠습니다. 471번. 자, 이 영어는 우리 드럼 쓰는 영어가 세 단어가 있는데요. humdrum이 있고요. Conundrum이 있습니다. 수수께끼. 그러면 doldrum이 있는데요. 좀 재밌는 영어 하면요. doldrum이 있는데요. 수수께끼 어려운 질문 여러분 conundrum인데요. 이 영어는 경찰대학교 출제 문제입니다. 저는 이 영어 하지 않을 거예요. Humdrum은 제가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오늘 정말 공부하다 지루하시면요. 저녁 때 집에 가서 드럼이나 한번 치볼까? 지루한 뜻인데 그러면 여러분 제가 dull 자체가 제가 슬프다 했으니까 doldrum 정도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우울한, 의기침체, 정체 상태. 제가 공무원 같으면요. doldrum을 제가 외울 거예요. Dull 자체가 슬프다 했으니까요. 근데 이 영어는 bland가 말입니다. 2019년 국회 사무처 8급 사직선택에 딱 한 번 나왔습니다. 20년 동안 딱 한 번 나왔는데 저는 bland를 그래서 흰색 처리했습니다. 9급을 공부하는 학생들은 여기까지는 필요가 없고요. 그럼 저는 글의 분위기, 작가의 태도할 때 humdrum 하면서 좌우로 이 영어 보겠습니다. Monotonous, surround의 반대말 monotonous, 그리고 insipid가 여러분 공무원 출제 문제죠. 자, 뭐뭐를 씹다는 뜻인데 맛 좀 풍미 있는 뜻인데 제가 씹히네라고 했는데요. Insipid니까 무미건조한, 맛없는, 평범한, 단조로운, 그리고 vapid는 김 빠진 뜻인데 이 영어를 여러분 제가 조심해야 되는데요. 그러면 자, 여러분 선행학습해 보겠습니다. 532번 음식에 관련된 영어인데요. Relish. 명사로 놓을 때 풍미, 맛, 식욕이고요. 동사로 놓을 때는 맛이 나다, 맛있게 하는 뜻인데 2017년도 지방직 9급에 제가 palatable에서 입에 맛이 나는, 풍미가 나는 이 영어도 제가 한 적이 있는데 또 한 번 제가 문제를 복원시키고요. 자, 그러면 이 savor, 맛있는 살보리 해랬는데요. 맛, 풍미란 뜻인데 반대말이 insipid, 반대말 insipid, 김 빠진 맛없는. 그리고 말입니다. Vapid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W 들어간 몇 단어 뺐습니다. Whet, 음식물을 식욕을 자극하다, 돋우다 했는데요. 이렇게 지금 532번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영어 중에서 insipid와 여러분 palatable이 우리 공무원 영어의 출제 문제니까 이 영어를 제가 복원시킨 조건 하에서 humdrum 반대말 이런 식으로 영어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다음 영어 들어가겠습니다. 472. Hum은 약 자체가 인간이니까 바닥으로 가다는 뜻이니까요. 상대방을 욕보이다, 창피를 주다, 굴욕을 주다인데 2018년도 기상직 9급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humiliate는 보통 독해도 엄청나게 나오죠. 여러분 알다시피 honor 반대말 dishonor, grace 우한 반대말 disgrace, shame에다가 ashamed 붙으면 부끄러워하다, 굴욕을 주다는 뜻인데 좌우로 이 영어는 어떻습니까? 제가 mean이 영어에서 형용사로 물을 땐 비열한 뜻이고 동사로 물을 때는요, 의미하다는 뜻인데 이 영어 동사입니다. demean이니까 밑으로 의미하다니까 상대방을 비난하다, 굴욕을 주다, mean에다가 접두 de를 붙이시면 되고 제가 front가 여러분 면이라고 했는데 affront는 좀 비슷한 용어로서 상대방을 면전 앞에서 면전에서 굴욕을 주다, 창피를 주다 조심해라 했고 confront는 제가 어디에 직면하다 하면서 2021 소방영어 출제 문제를 가르쳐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영어 통해서 기출문제 어떻게 나왔나요? 2018년도 기상직 9급은요. 이 영어와 반의를 골라라 했는데요. Humiliate. 그럼 당연히 말입니다. 3번이죠. 그렇죠? 3번은 EX는 나가다 ALT는 들어올리다인데 칭찬하다, 의기양양하다, 기운을 북돋우다는 뜻이겠죠. 1번 affront 면전에서 모독하다, 밑으로 의미하다, 비난하다, disgrace는 같은 영어 되겠는데 이렇게 칭찬하다 반대말 굴욕을 주다, 창피를 주다 반복을 하시면 됩니다.
473번 이 영어는요, 제가요 숙어를 외웠는데 homage 자체가 밑에 그림 보니까 봉건시대에 존경이나 충성이나 우리 주종관계 또는 공무할 때 쓰는 건데 저는 이 영어를 숙어로 외워라 했는데요. 기억나십니까? pay 구동사 pay homage to, pay tribute, 누구에게 존경을 표하다 했는데 2020년 국가직 9급에 pay tribute가 숙어로서 단독 출제 문제죠. 그러면 저는요, homage가 시험에 나온 적 없습니다. tribute도 시험에 나온 적 없고요. 어떻게 나왔다? 관용어로 나왔는데 pay homage 아니면 pay tribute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밑에 문은 제가 숙어로서 제가 잡아드린 거예요. 반복을 통해서 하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요, 어근 설명할 때 856번 tribute는 영어에서 사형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tribute가 말 그대로 homage와 마찬가지로 공물이란 뜻인데요. 역시 숙어로 외우는 게 좋습니다. pay homage 또는 tribute인데 제가 단어로 물을 때 이랬죠. 칭찬하다 하면 사자같이 만들다 make a lion 또 여러분 비유편이고요. 단어 물을 때 compliment, eulogy, applause, extol의 extolment인데 이렇게 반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473번은 어휘보다는 관용어구로 암기를 해놓으시면 여러분이 충분히 승산을 걸만한 영어 되겠습니다. 이제 474번 이거는요 뜻이 두 가지가 있는데 humble이 아니라 humble인데요. 두 가지입니다. 천한, 비천한 뜻도 되고요. 좋은 말 할 때는 겸손한 뜻도 됩니다. 다시 해볼게요. humiliate와 humble은 혼동어입니다. humble은 겸손한, 겸허한 뜻도 되고요. 천한, 비참한 뜻인데 왼쪽 그림은 Jesus Christ가 천하고 비천한 사람을 위해서 성서 그대로 한다면 이 땅에 내려오셨다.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이럴 때 쓰는데요. 동일 단어가 shabby city인데 이 영어는 국회 사무처 8급 출제 문제인데 연도는 2010년도 전 영어고요. 공무원에 2010년도 이후 전정일에 출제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humble은 뜻만 알고 넘어갑니다. 뜻이요, 천한, 비천한, 그리고 여러분 좋은 말 할 땐 겸손한, 겸허한 뜻 되겠습니다. 이제 말입니다. 475번 이 영어는 세모인데 이 영어도 2010년도 전후로 빈칸 문제에 나왔고요. 유사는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독해는 2010년도 이후로 계속 나왔는데 post는 후고요. human 인간 아닙니까? 땅이죠. 그래서 뭡니까? 땅에 묻힌 후의 뜻이니까 우리가 사후의 세계하고 우리 이거 하면 또 홍길동전이 기억나네요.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를 수 없고 유복자로 태어난, 또는 말입니다. 죽은 자의 작품에서 유작의 뜻인데 보통 공무원은 유작이란 말이 제일 많이 나왔습니다. 유작이란 말로 하는데 posthumous, posthumous 이 정도 영어를 여러분 뜻을 알아두면 어떨까 싶은데요. 이 영어는 독해에 자주 나오고 모든 독해가 사후의 유복자로 태어난 보다는 유작의 개념에서 거의 독해가 나왔기 때문에 유작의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말입니다. 476 마지막 영어인데 반복학습인데 땅이 밑으로 가다 deteriorate. 가치나 질 등이 뭡니까? 악화되다. 자, 그리고 사람 주변 환경이나 사람의 병이 악화되다, 저하되다. 이 영어 모를 때는 무조건 aggravate 그리고 exacerbate 했는데요. exacerbate가 기억나지 않으시면 제가 어근을 여러분 A형 어근인데 한번 반복할게요. 7번 어근입니다. exacerbate 1번, 2번이 있는데요. 주로 1번이 나왔댔죠. 사태나 병을 악화시키다. 같은 영어 deteriorate, aggravate인데 501번 어근 또 기다리고 제가 반복이죠. alleviate. 자, 그 당시에는 여러분 선행학습입니다만 지금은 반복학습입니다. 레바가 영에서 지렛대인데 반대말에서 고통의 문제를 완화시키다. relieve, assuage, allay, mitigate, more, more, mollify 이렇게 반복 학습을 끊임없이 하시면 됩니다. 수험생 여러분, 오늘은 땅과 낮은 hum, om, 그 다음에 테에 관련된 어근인데 이것만은 알고 가자. 좌우의 독해서 자주 나왔던 해볼게요. humidity. humid가 영어에서 습도의 뜻인데 습도가 습기 습도인데요. 생활 영어 및 일반 독해 환경에 관련된 영어할 때 자주 나오고, 자, 여러분 humane 하니까 인간의 하니까 인정 많은 고상한 뜻인데 반대말이 inhumane, inhumanity 하니까 무정한 이런 용어도 잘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상적인 영어 나올 때요. 테가 영어에서 땅이니까 territory 하면 영토, 영역, 지방하면 되고요. 외계 니티 하지 마세요. 지금 이런 영어 나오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영토, 지역, 지방 여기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오늘 또 최고의 하루를 보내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공무원영어 내비게이션 최영준의 ETV입니다.